길흉 화복을 점쳐주고 빌어주고 기도해주는 그런 강한 긍정적인 면은 이제 다 없어졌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무당 그러면 굿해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런 부정적인 면이 여러분들한테는 많이 있죠. 옛날하고 지금의 차이는 뭘까요? 무당 선생님들의 차이가 뭘까요? 행동의 차이는 뭘까요? 안녕하십니까, 용인중전마마입니다. 가끔 물어보세요. 손님들도 물어보시고 조금 감독님 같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말이 있어요. 선생님, 무속도 종교일까요? 라고 저한테 물어봐요. 자, 여러분, 무속은 종교 맞습니다. 종교라는 의미에서 무교라고 하는 거예요. 무속은 종교고 무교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가정에 길흉 화복을 점쳐주고 빌어주고 기도해주는 그런 강한 긍정적인 면은 이제 다 없어졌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무당 그러면 굿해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런 부정적인 면이 여러분들한테는 많이 있죠. 그래서 무당은 미신이라고 여러분들은 몰고 가는 거고, 저희 무당은 아닙니다, 종교입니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많은 무속인들이 신격화가 돼 있죠, 지금. 그러나 여러분, 옛날에는 맞아요. 옛날하고 지금의 차이는 뭘까요? 무당 선생님들의 차이가 뭘까요? 행동의 차이는 뭘까요? 옛날에는요, 토속신앙이 있었던 세상에는요, 가택신, 성주, 당산나무, 마을에 이런 데서 빌었단 말이에요. 누가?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분들이 직접 뭐 10월 상달이래요. 막 떡 쪄놓고 팥떡 쪄놓고 빌었고, 아침마다 일어나서 부엌에 물 떠놓고 빌었고, 그런 부분적인 토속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부분도 빼고 저런 부분도 빼고 뭐 돌아가신 천도제하고 그런 무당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적인 거를 다 안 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 해야 됩니다, 이거 해야 됩니다, 빌어야 됩니다, 성주를 달래야 됩니다, 당산나무를 달래야 됩니다 라고 주장하는 게 요즘 무속인이죠. 자, 제사 다 끊으셨잖아요. 제사는 끊어서 집안에 우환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사를 대신 지내주는 게 요즘 저희 무속인들이 할 일입니다. 옛날 무속인들은요, 제사 대신 지내주지 않았어요. 천도제, 혼을 달랬어요. 물에 빠졌어요. 물에 혼을 달래주고 건져줘서 식힘해줬어요. 그거는 옛날 무속인데, 요즘은요, 도대체 이름도 모르는 구슬하래요. 무슨 굿인지도 모르겠어요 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이 하지 않는 부분적인 걸 저희가 하다 보니까 더 많아졌어요. 굿의 종류도. 이해 가십니까? 옛날에 가택신을 놓고 집안에 성주를 놓고는 거의 안 했었어요. 근데 여러분 집안에 대들보가 흔들리고 무엇인지 모르겠는데요. 이사해 놓고 나서 어떻게 해요? 쓰러졌어요. 이사해 놓고 나서 집안에 돈이 다 나가기 시작하고 아이가 공부를 안 해요. 방에서 나오지를 않아요. 아이가 학교를 그만두고 어떻게 변화된 모습, 이런 부분은 가택신, 성주신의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사해 놓고 그런 부분적인 거를 저희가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옛날엔 그러지 않았어요. 요즘 선생님들은 이래요 라고 이 차이를 물어보신다면 여러분 어쩔 수 없습니다. 자, 무속은 종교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길흉화복을 점지해주고 빌어주고 기도해주는 이런 공은 다 어디로 가고 부정적인 것만 너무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편안하게 해주고 성주를 달래주고 이런 부분적인 거를 또 열심히 기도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편안하게 해주는 무속입니다. 저부터도 용인 중전마마가 여러분의 가정을 편안하게 해주려고 기도를 해주고 빌어주는 무속입니다. 그런 공도 인정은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